어, 비벼야지. 짜장면 곱빼기 삼천 원짜리 짜장면 곱빼기를 좋아하시는 어머니.
할아버지 해주셔서 알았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응? 맛있어? 나는 보통. 네, 아니, 놔, 놔주세요. 놔주세요. 괜찮아요. 미니 탕수육.
아니, 나이 먹으면 무릎 아파.
우리는 여기 앉고
여가 그냥 앉아.
요 미니 탕수육 칠천 원, 짜장면 곱빼기 삼천 원, 짜장면 보통 이천 원. 어머니 잘 드십니다. <laughs> 이거 짜장면을 좋아하세요. 백화점 만 원짜리 짜장면보다 요 짜장면.
난 짬뽕.
맛있어요?